어쨌든 이 그래프를 통해서 서울과 광주가 이천육 년도와 이천십일 년도에 왜 그렇게 다른 상승률을 기록을 했는지 좀 이해가 되시겠죠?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서울 가격은 올라가고 있는데 지방은 떨어진다. 그래서 과연 광주는 언제 올라갑니까? 이렇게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예, 어떤 게 답인지 오늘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보기 전에 제가 이미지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어, 요즘에 이제 서울만 자꾸 올라간다고 하니까 이 서울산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에, 광주는 먼 발치에서 그냥 바라봐야만 하는 것인가, 뭐 이런 건데요. 어, 서울이라 그래서 다 같은 서울 아닙니다. 이렇게 낮은 곳도 있어요. 이렇게 낮은 곳도. 그렇기 때문에 서울이라 그래서 경기도라 그래서 무작정 광주보다 낫다고 쫓아갈 게 아니죠. 정말 면밀히 살펴봐야겠죠. 어, 이거 무작정 갔다가 제가 보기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실패한다. 오히려 광주 신축급이 더 나을 수도 있다. 어쨌든 뭐 본격적으로 자료 살펴보시면요. 어, 요즘에 기사들이 정말 자극적으로 나오고 있죠. 국평도 이십억 전 고점 대비 턱밑까지 왔다. 그래서 어떤 아파트가 전 고점 대비해서 얼만큼 올랐는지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 가지고 엄청 퍼다 나르더라고요. 어, 전 고점 대비 뭐 팔십팔 퍼센트다, 뭐 구십이 퍼센트다, 구십오 퍼센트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고, 그리고 심지어 거래량도 어, 삼 년 만에 최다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아요. 그리고 어떤 데는 서울 집값만 오른다, 지방은 오히려 하락폭이 확대됐다. 이 기사가 어떤 데이터를 근거로 이런 기사를 썼는지 오늘 그 자료들도 낱낱이 살펴볼 거거든요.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 많은 기사들의 주요 내용은 전세 가격이 상승으로 인해서 매매가가 밀어 올려지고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어, 왜 그런지도 오늘 자료를 통해서 좀 살펴보고요. 어, 그리고 반대로 계속해서 망한다, 뭐 이런, 어, 유튜브들이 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채널이 여러 개인데 동영상 내용이나 썸네일이나 디자인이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비슷해요. 한 사람이 계정을 파가지고 여러 개를 돌리고 있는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인데, 어, 제가 느끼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어, 이분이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조회수, 조회수, 이 시장에 그 예민하게 어떻게 작용될 것인가 예측하는 게 아니고 이 조회수를 통해서, 어, 광고비를 올리려는 이런 작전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요. 뭐 이런 것들 뭐 보시는 건 좋아요. 재미삼아 보는 건 좋은데 내가 실거주하는 내 집을, 좋은 집을 좀 장만해 보려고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유튜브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뉴스도 요즘에 양극합니다. 어, 폭락해서 계속 망한다, 아니면 떡상한다, 폭등한다, 어, 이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오늘 자료를 통해서 좀 중심을 좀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좀 자료 살펴보시면요. 여기 보니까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그래프가 있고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요, 아파트 가격 변동률을 제가 색깔로 칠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굉장히 색깔이 짙어지고 있죠. 이 파란색 계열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걸쳐서 상반기까지 근 일 년 동안 엄청나게 어, 폭락을 했다. 폭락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 들어설수록 색깔이 완만해지고 붉은색 계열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다. 여기 보면은 요 위에는 매매고 밑에는 전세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매매 전세 보니까 전세가 유독 더 뚜렷하게 빨간색 계열로 어, 변화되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보니까요, 전세는 이게 색깔이 많이 변했는데 오히려 매매는 파란색 계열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그래프를 조금 더 어, 정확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요, 여기는 위에는 매매고 밑에는 전세 어, 아파트 가격 변동률입니다. 광주는 제가 여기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울이 얼만큼 올랐냐 수치를 보니까요, 어, 서울이 삼월 이십오일 기점으로 해서 이 색깔이 변했습니다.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이 됐다라는 거예요. 전환이. 그렇지만은 전환 폭이 그렇게 아직까지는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서울이 요즘에 많이 올라갔다 뭐 이런 기사 내용이 어, 유월 십일, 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이 상승률이 가파라지기 시작했다, 올라가기 시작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유월 달부터 상승으로 전환된 지역이 경기도하고 인천권이 상승으로 전환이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나머지 지역들은 아직도 파란색이죠. 아직도 갈 길을 못 잡고 있다. 그래서 이 그래프 때문에 그런 기사들이 나온 건데요. 어쨌든 계열은 이제 하락으로 비춰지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이천이십삼 년 후반기에 좀 상승으로 전환이 됐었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거래량이 좀 떨어지는 수치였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삼 년 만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찍혔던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이유 있는 하락이다, 이 지방도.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는 데 있어서 목숨 걸고 매도해야 되시는 분들이 많이 줄었다. 그리고 일단은 전세 가격이 많이 밀어 올린 게 사실이죠. 전세 가격이 어, 수도권은 거의 대부분 올해 초부터 어, 레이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전부 다 빨간색이죠. 그렇지만 광주는 빨간불 들어왔다가 파란불 들어왔다가 빨간불 들어왔다가 지금 이러고 있어요. 이 이유인 즉슨 어, 사실 신축 물량, 공급 물량이 계속되면서 전세 매물이 계속해서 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상승 압박을 받으려고 했는데 물건이 쏟아지고 이러다 보니까는 빨간불 들어왔다 파란불 들어왔다 지금 이러고 있는 시국이다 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서울이 많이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 뭐 그래서 전고점 대비해서 뭐 팔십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실상을 좀 보면은 좀 그렇진 않습니다. 여기 보면은 서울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마이너스 칠 점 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근데 올해 들어서 영 점 삼 퍼센트 꼬작 올랐단 말이에요. 이걸 가지고 전고점 회복이 됐다라고 어, 이해하시면 안 되겠죠. 어, 당연히 이 수치는 어, 서울의 전체 수치입니다. 전체. 그렇기 때문에 산수평균 하다 보니까 수치가 이렇게 나온 건데 일부 지역에서는 상승률이 높게 나올 수 있죠. 그렇지만은 이거를 전체적으로 해석하기에는 아직까지도 무리가 있는 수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결론을 보자면은 일부 단지, 일부 지역에서 전고점 대비해 회복이 된 거는 맞지만 전체적으로 상승한다 이런 해석은 아직까지는 금물이다. 그렇지만은 전세 시장은 상당히 회복한 것으로 보이고 이유는 매매보다 전세가가 더 많이 빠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좀 해석이 됩니다. 어, 매매 그리고 밑에 전세가 이렇게 있는데 서울은 마이너스 구 점 삼육, 이천이십삼 년 마이너스 십 점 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퍼센트가 이제 올랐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이런 현상들이 도대체 왜 생긴 것인가, 어, 이 부동산 시장에 저변에 깔린 심리는 무엇인가를 좀 살펴보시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바닥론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어, 실제 시장에서 더 하락할 것이라는 기대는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직접적으로 늘어난 거겠죠. 예, 거래량이. 그리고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 거, 그렇다면은 서울과 광주의 아파트 가격이 과연 동조할 것이냐, 같이 갈 것이냐, 같이 상승할 것이냐. 제가 내린 결론은 시차가 존재하긴 하겠지만 결국에는 같이 간다. 그 시차가 언제인지 그리고 또 이유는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서울과 광주 간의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을 제가 비교 차원에서 이 두 도시만 끌고 가져와 봤습니다. 이 그래프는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현재까지 다 끌고 온 거거든요, 제가. 그래서 일단은 천구백구십팔 년도 이전에는 우리가 크게 어, 예민하게 볼 분석 자료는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 쇼크죠. 일 차 쇼크, 이 차 쇼크, 삼 차 쇼크가 이렇게 있는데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던 그 시점이죠. 일 차 쇼크는 다들 아시다시피 아이엠에프, 그리고 이 차 쇼크는 어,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으로 인해서 어, 세계 금융위기가 있었죠. 그리고 삼 차 쇼크는 전쟁과 폭등한 금리 때문에 왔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비교해서 보시면은 일 차 쇼크 때는 광주하고 서울이 동반 하락을 했습니다. 어, 동조 현상을 나타내고 있죠. 그러면서 꽤 빠른 시일에 이제 회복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서울이 이천육 년도 때 엄청나게 폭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광주는 그러지 못했다. 상승은 상승이지만은 어, 서울처럼 같이 가지는 못했다. 이때는 이제 동조 현상이 깨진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시점이 언제였냐면은 이천십일 년도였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어, 세계 금융위기가 터지고 나서 이때는 아이엠에프와 크게 이제 하락이 크진 않았죠.
어, 생각보다. 그런데 그 이후에 서울은 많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내수경제 침체로 이어지면서 어, 서울은 어, 이천십 년도부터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이 됐다. 그런데 거꾸로 광주는 이때 당시에 엄청난 폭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천십오 년도부터는 서울과 그래프를 같이 하기 시작했어요. 거의 근 십 년 동안 서울과 동조 현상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도 과연 동조할 것일까를 살펴볼 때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동조하지 못했던 시기에는 왜 동조하지 못했냐를 우리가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천육 년과 이천십일 년도에 어, 과연 무슨 일이 있었냐, 이것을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 부동산 시장에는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경제 때문에, 정책 때문에, 대외 쇼크, 해외 문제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의 아파트 가격에 변수를 주는데, 뭐니 뭐니 해도 제일 큰 거는 수급이거든요. 수요와 공급. 경제나 정책이나 뭐 해외 쇼크나 이런 것들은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중장기적인 그래프를 끌고 가는 거는 수급의 원칙이 제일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육 년과 이천십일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살펴보시면은 광주광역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입주 물량이에요. 입주 물량. 어, 공급이다. 공급. 예, 공급을 보니까요, 이때 당시에 이천육 년도가 이때였죠. 예, 이때 당시에 서울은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광주는 그러지 못했단 말이죠. 그 이유가 이천육 년도에 미분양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었던 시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는 입주 물량도 더불어서 입주 물량도 굉장히 많았던 시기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에 서울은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어, 광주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또 올라갔던 시기였죠. 이때는 광주가 올라갔고 이때는 서울이 올라갔다. 어, 제일 예민하게 볼 거는 이 공급량인데, 광주는 이천십일 년도에 미분양이 거의 어, 저점으로 해소되는 그런 시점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승을 하기 시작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가 입주 물량이잖아요. 그리고 입주가 되기 전에 뭐가 있죠? 당연히 이제 분양이 있겠죠. 분양. 분양시장의 분위기가 입주장을 결정하기 때문에 이 분양 물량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광주 역대 어, 미분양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도부터 현재까지 한번 세밀하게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래야 현재 미분양 상태를 좀 분석을 할 수 있겠죠. 여기 보시면은 이천칠 년도부터 현재까지 미분양 현황입니다. 광주광역시 들어가시면은 이 미분양 현황이 뜨는데, 최초에 이 현황이 잡힌 게 이천칠 년 칠월이에요. 그래서 그때 자료를 제가 다 끌고 와서 그래프를 만든 겁니다. 여기 보니까는 여기가 언제죠? 이천팔 년, 이천구 년도잖아요. 말 그대로 미분양 물량이 엄청나게 쌓이기 시작했던 그 시기입니다. 거의 만 사천 세대가 넘어가요. 미분양 물량이. 지금 현재가 어디죠? 현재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이천 세대가 좀 안 되는데 이게 만약에 올라간다면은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현재 있는데요. 어쨌든 이때하고 비교하면 넘사벽이다. 넘사벽. 앞으로 광주가 미분양이 이렇게까지 어, 늘어나는 시기가 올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렇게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어, 지구 단위 계획으로 인해서 많은 도시들이 세워졌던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렇게 됐던 건데, 어, 모르겠어요. 군공항 이전이 되면서 그때 뭐 삼만 호 짓는다, 사만 호 짓는다 하는데, 어, 그렇게 짓는다 해도 이 수치까지는 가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어, 역사적인 수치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이 그렇게 폭등함에도 불구하고 이때 폭등할 수 없었던 문제는 미분양 물량이 해소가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입주 물량도 계속 쌓이고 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어, 그러지 못했다. 그렇지만은 이천십일 년도 보니까요, 이천십일 년도에 갑자기 미분양 물량이 확 해소하기 시작했어요. 이때 이렇게 빠르게 떨어질 수 있었던 거는, 어, 정부 정책에서 미분양 해소 방안으로 여러 가지 세제 혜택을 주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미분양이 많이 빠지기 시작을 했다. 그러다가 그 이후에 다시 미분양 물량이 좀 늘어나긴 했는데, 이때 당시에 또 지구 단위 계획으로 선운지구라든가 이런 택지 개발 지구가 공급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미분양이 늘어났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그래프를 통해서 서울과 광주가 이천육 년도와 이천십일 년도에 왜 그렇게 다른 상승률을 기록을 했는지 좀 이해가 되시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지금 시점이잖아요. 지금 시점. 결국에는 서울 아파트와 동조해서 같이 가격이 올라가려면 이 미분양이 해소가 돼야 된다, 이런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겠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바로 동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만은 시차는 존재하지만은 결국에는 서울 아파트 변동률과 동조해서 같이 갈 수밖에 없다. 시차가 존재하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시차가 이 년에서 한 삼 년 정도, 어, 그 정도의 시차가 발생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이 이유까지 설명하면은 시간이 기니까 오늘 좀 시간이 많이 됐네요. 어, 일단은 요렇게 참고하셔갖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광주 신축 아파트의 가치, 양극화 지표, 어, 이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극화 지표도 정말 필요한 지표죠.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지표다. 이거는 제가, 어, 다음에 영상 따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어, 자료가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